여기는 다시 창원 실내체육관입니다. 창원 LG와 대구 한국가스공사의 시즌 마지막 맞대결 계속해서 이상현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덧 프로농구도 이제 6라운드에 접어들었는데요. 홈팀 창원 LG는 3연승과 함께 수원 KT를 한 게임 반차로 추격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막판이거든요. 지금 6라운드 시작이에요. 오늘부터. 근데 지금 3연승이니까 너무 페이스가 좋아요. 그리고 1.5경기라 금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LG는 또 힘을 내야 될 것 같고요.
최근 흐름이 좋은 두 팀이 만나게 됐는데요. 양 팀의 상대 전적을 봤을 때는 3승 2패, LG가 조금 근소하게 우세를 점치고 있습니다만 수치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많은 차이는 나지 않아요.
네, 좀 뭐 리바운드에서 차이가 조금 나고 지금 3승 2패인데 그 1, 2라운드가 LG, 3, 4라운드가 가스공사, 그리고 5라운드가 지금 그 LG가 이겼거든요.
예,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6라운드 처음인데요.
그렇습니다.
저희가 원하는 목표에 최대한 다가가기 위해서 승수가 많이 필요했는데요. 그런 부분에만 최대한 집중했던 것 같고요. 바로 위에 순위가 KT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수비랑 리바운드 이런 꾸준히를 중요시하는 팀이기 때문에 정말 그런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좋은 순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얼리 엔트리로 나왔기 때문에 좀 기회가 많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따라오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3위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이겨서 2등까지 올라오고 싶고요. 또 이제 창원 팬분들 앞에서 좋은 경기력 보이도록 최대한 노력할 테니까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양홍석 선수의 인터뷰를 만나보셨습니다. 최근 LG가 이 짠물 수비가 정말 대단한 모습인데 2월 15일 이후 이 브레이크 기간 이후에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것 때문에요. 지금 그 실점이 2위였거든요. 적게 주는 거.
네,
근데 지금 1위로 올라서가지고 77.1점으로 지금 1위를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승리를 계속 갖고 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벨랑기 선수가 지금 골 밑에서 그 언더슛이라든가 floater라든가 이런 거는 굉장히 정확하고 그 아무리 큰 선수가 있어도 성공시키는 그 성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LG는 이관희 선수가 들어왔고 마레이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네, 정희재 선수 있고요.
예, 앞에서부터 타이트한 수비 마레이가 도와줍니다.
자, 위에서 점프레스를 하고 들어와서 지역방어를 하고 있어요.
이관희 6 이상 남아있는 공격시간 5초. 이관희 안쪽 투입 여기에서 턴오버가 나왔습니다.
자, 지역 방어에 대해서 조금 선수들이 풀어나가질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 변칙 수비가 지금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결국에는 LG의 작전 타임이 요청이 됐습니다.
자, 지금은 또 맨투맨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LG는 이재도가 돌아왔습니다.
이재도 선수가 노련하기 때문에 지역 방어는 잘 깰 거란 말이죠.
이관희 두 명 사이 돌파 올라갑니다. 리바운드 양홍석.
자, 리바운드 좋습니다.
다시 relocation. 자, 적극적인 리바운드 가담의 양홍석. 마레이와의 two-man game 안쪽 투입. 자, 3명 사이에서 반칙. 자, 39대 28의 스코어가 나오면서 창원 LG가 다시 한번 격차를 좀 벌려냈는데 전반전 비교를 해보면은 야투율에서는 두 팀 모두 조금 떨어지는 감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LG가 조금 더 높은 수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39대 28이면 그 1, 2쿼터면은 점수가 많이 나온 게 아니에요.
예.
40점 이상은 가야 되는데 두 팀이 조금 저조한데도 LG 수비가 먹혀 들어가서 지금 그 가스공사, 한국가스공사 28점밖에 못 넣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가스공사는 현재 박지훈 선수와 벨란겔, 맥스웰, 이대헌 선수와 신승민 선수가 위치하고요. LG는 이관희 선수와 정희재, 마레이, 이재도 선수와 양홍석 선수가 있습니다.
이관희 선수가 수비를 잘하는 선수거든요.
예.
그래서 벨랑게 선수를 막잖아요. 포지션이 안 맞는데도 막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리바운드를 잡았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전반전에도 리바운드 차이가 조금 났었던 두 팀인데요. 맥스웰. 벨란겔이 잡지 못하도록 이재도의 타이트한 수비가 있었고요. 이관희가 리바운드를 따냈습니다. 비하인드 백 드리블 이관희 돌파.
아, 김낙현 선수하고 니콜슨 선수가 없는 게 조금 많이 아쉽네요.
그렇죠.
네, 득점이 안 되고 있어요.
마레이 도움 수비 정희재. 자, 약간의 bumping 다시 한번 연결 엑스트라 패스 이재도 코너 석점.
네.
이대헌. 이대헌 선수도 좀 해줄 필요가 있을 텐데요. 맥스웰 이대헌 안쪽으로 다시 투입했습니다. 마레이와 맥스웰 빼줍니다. 안세영 오른쪽 45도 벨란겔 floater 걸렸습니다. 그리고 putback 투 양홍석.
네.
자, 반대편 연결 마레이에게 베이스라인 빼줬습니다. 남아있는 시간 3초. 이관희의 석점 안 들어갑니다. 현재 벨란겔 선수는 개인 반칙 3개. Hand-off 이관희의 수비. 뒤쪽에서의 손질 이대헌이 있습니다. 벨란겔 돌파하는 과정 이관희의 반칙.
자, 이관희 선수 아주 노련하죠.
네.
지금 보니까 벨랑게 선수를 놓쳤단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몸으로 가면서 파울을 했어요. 그러니까 자유투 파울도 안 주고 지금 사이드 아웃을 주게 됐죠.
네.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 경기를 보는 능력 그리고 상황을 보는 능력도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게임을 많이 뛰어야 돼요.
네.
그래서. 네, 그래서 리바운드 이렇게 좋은 팀은 아닙니다. 근데 선수들이 한 개씩은 더 잡아주면 되거든요.
그렇죠.
네.
맥스웰 선수가 벤치로 물러났습니다. 자, 박홍진이 투입이 됐고요. 이재도. 자, 시간을 충분히 보내면서 공격을 시도합니다. 이관희가 비어 있습니다. 오른쪽 45도 안 들어갔어요. 51에 35. 3쿼터 남아있는 시간 2분 20여 초. 이재도 앞에는 안세영. 펠로의 스크린. 양홍석 스킵 패스. 이관희 점!
네. 자, 석점이 들어갔을 땐 석점을 맞지 말아야 되는데 한국가스공사 좀 아쉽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턴오버 발생.
네.
이관희가 비어있습니다. 이관희 득점! 완전히 분위기를 압도하고 있는 창원 LG 세이커스입니다.
네.
57대 39. 3쿼터 남은 시간 1분 30여 초. 이관희 롤링하고 있습니다. 이관희 짧았습니다. 자, 신승민의 활약으로 이제는 16점 차. 반대편을 갈라줬습니다. 또 한 번 발 맞춰서 올라갑니다. 안 들어갔어요. 자, 82대 59. 자, 조상현 감독은 이렇게 되면서 4연승을 달릴 수 있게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전체적으로 KT하고 2위 싸움을 하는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예,
팀 분위기도 굉장히 살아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G로서는 굉장히 지금 다음 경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경기에 따라서 2위가 뭐 결정은 안 되겠지만 좋은 위치에 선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